근데 왜 나한테 이걸?
정 기자 명예회복 좀 해야지.
또 병을 주고 약을 주시네.
검찰 고위 관계자는 최근 정계에 떠돌고 있는 정근모 리스트를 입수했다고 한다. 검찰은 보건복지부 고위 간부 A씨, 국회의원 B씨, 현역 판사 C씨를
아니 그냥 이름 막 써버리면 안 되나? 뭐 AC, BC, CC 뭐.
원래 이런 데는 CC라 그러는 거야. 파워킹 불매 운동 사태로 주가 폭락이 예상되는 가운데 대화그룹은 곧 쫄딱 망한다 이렇게 쓰고 싶은데 사실은 정근모는 쇠고랑 찬다 이러고 싶지만 근데 그러면 안 되고 대화그룹은 사상 최악의 위기를 맞고 있다.
왜 좋은데 왜?
끝까지 가보는 거야.
내가 선택한 그 길이니까.
힘들어 넘어져도
Yeah. Never don't stop, baby.
만만한 내가 아니야.
진짜 이게?
지금부터 시작이야. 아파도 세상에 지어도 그깟 세상에 부딪혀 나 비틀거려도 나는 끝까지 달린다. 아프고 아파도 지금 이 순간 절대로 나 후회 없어.
먼 훗날 나는 나한테 자랑할 거야. 그래도 작은 변화 하나쯤은 내가 만들 거야. 불편한 세상에 이 기적 같은 불꽃 하나 이뤄내면 가치는 더 크게 번져간다.
Don't get away, don't get away, don't get away, don't get away. 나 아직 살아있다고. Yeah. 덤빌 테면 다 덤벼봐. 독하게 돌아봐. 이제 세상에 욕심이 날 포기 못해.
받으라고 인간아!
오늘 KBS.